칠보를 온 세상에 가득 채워 그것을 보시하는 것을 여러 번한다 하더라도 이 사고계를 보시하는 것만 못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럼 법보시가 그렇게 좋은데 그럼 법보시만 할까요? 법보시는 재물보시를 포함하지 않습니다. 법보시에만, 재물보시를 하지 않고 법보시만 한다면 여러분은 인색감에 머물게 됩니다. 재물보시를 하지 않고 법보시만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부처님은 우리에게 보시를 가르쳤습니다. 말법 시대, 사람들에게 재물보시를 가르칩니다. 보시를 할때 처음에 재물 보시부터 시작합니다. 재보시는 돈만 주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이든지 가지고 있는 것을 줍니다. 점심 시간에 어떤 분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최근에 그 인터넷에서 본 뉴스에 의하면 82살의 비구니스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녀가 이 절을 처음 받았을 때는 굉장히 작았고 아무도 오지 않는 절이었습니다. 이스님이 그 절을 받아들여서 열심히 정신했습니다. 그러자 제가자들이 와서 그녀에게 공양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첫 단계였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왔고, 큰 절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법회를 조직하였습니다. 법사를 초청하였습니다. 그래서 법문을 청했습니다. 법을 청하기 위해서는, 법을 설하기 위해서는 장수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법을 설하기 위해서는 많은 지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업보시를 위해서는 재보시가 필요합니다. 재보시 없이 법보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업보시는 재보시가 먼저 행해지지 않는 한, 편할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녀는 전에 이미 재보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받는 것은 전에 보시한 과보입니다. 그래서 중국 전통에는 사미, 사미니들은 아주 열심히 일을 합니다. 밤낮으로 일을 합니다. 그들은 쓰레기를 버리고 풀을 깎고 부엌에서 요리하고 청소하고 절의 모든 일을 합니다. 그거를 몇년 동안 합니다. 그것이 일종의 제보시입니다. 절이 아른 일꾼을 고용하는 것 대신에 여러분이 일을 합니다. 그래서 복을 썼습니다. 구족계를 받은 후, 제보실을 오랫동안 하면 그것에 대한 과보를 받습니다. 그들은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 비구니가 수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녀에게 누군가가 쌀을 갖다 줬기 때문입니다 구족계를 받기 전에 우리는 복을 지어야 됩니다 구족계를 받기 전에 복을 쌓지 않으면 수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보시를 먼저 하기, 하지 않으면 구족계를 받은 후 법을 설할 수가 없습니다 항상 지출을 걱정해야 됩니다 그들은 법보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제보실을 먼저 수행해야 됩니다. 아, 네. 여러분은 어, 보실을 행하지 않고서는 무의실을 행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나중에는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전에 먼저 사를 열심히 수행해야 됩니다. 조사들은 우리를 도와서 이 일을 이해할 수 있게끔 합니다. 조사가 이 세상에 온 이유는 우리가 이 일을 이해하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이 그들의 임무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일을 이해해야 되는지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조사들의 가르침은 우리가 이 일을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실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행할 때 조사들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은 중요합니다. 예승 수행에서 가장 안전한 길은 조사를 따르는 길입니다. 이것이 불교의 특별한 점입니다. 조사의 제도는 최고입니다. 하모니 부처님이 마하가섭을 첫 조사로 지정하였습니다. 우리에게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야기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르침을 줍니다. 불교의 조사 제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이용해야 합니다. 밖에서 찾을 필요 없습니다. 조사의 가르침에 머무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올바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젊은 스님들은. 법을 설할 때 조사들이 가르침에 바탕을 둬야 됩니다. 그러면 그것은 잘 설하는 법입니다. 그것을 참고 자료로 삼아야 합니다. 모든 설법은 여러분이 법을 이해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이지 여러분에게 깊은 인상을 주거나 다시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대로 또 불법자는 올바른 조사의 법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조사의 법을 보면 그 법은 즐겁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여러분의 에고를 줄이기 위해서 고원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듣기에 좋지 않습니다. 굉장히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여러분 귀에 즐겁지 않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자아를 줄일 수 있게 돕기 위해서입니다. 예, 자아를 줄이기 위해서는 자아가 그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번뇌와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 자아를 줄여야 합니다. 저는 선한 사인의 책을 좋아합니다. 그는 사람들을 즐겁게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선화상인의 책을 좋아합니다. 그는 굉장히 가별하고 직접적입니다. 다른 선생님들의 책도 읽어봤습니다. 그들의 책은 굉장히 듣기 좋습니다. 그것은 세속적인 법입니다. 출세간의 법이 아닙니다. 문법은 굉장히 유연합니다. 그것은 상황에 따라 바뀝니다. 연에 따릅니다. 법을 설할 때 여러 가지 연에 따릅니다. 예를 들어 청자가 승가이거나 재가자이거나 성인이거나 전부일 수 있습니다. 제가 젠 절에 갔는데 큰 절이었습니다. 공간이 컸고 장엄했습니다. 거기 스님이 저를 초대했습니다. 매주 출가자를 위한 찬 수업이 있었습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제과자도 초대됐나요? 나의 제자들도 관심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물었습니다. 스님이 말했습니다. 승가만 초대를 받았습니다. 왜, 왜 제가 출가를 구분하는지 몰랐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출가법을 수행하기 전, 먼저 제가의 법을 수행해야 된다 됩니다. 이것은 분별심입니다. 토 님이 설법을 했을 때 제가와 출가를 구분했습니까? 그는 모든 사람에게 설법을 했습니다. 용에게도 설법을 했습니다. 그들에게도 설법을 했습니다. 선님은 설법할 때 차별을 하지 않았습니다. 서, 설법을 할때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사람이 설하는 법은 탈리법이 아닙니다. 그는 아직 해탈하지 못했습니다. 우리 세계에는 서열이 있습니다. 이것은 법납입니다. 법납이 어떻게 되는가? 법납에 따라서 서열이 정해집니다. 이것은 무엇을 위해서입니까? 부처님의 주요 법문은 본중입니다 법납이 많은 사람들은 많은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수자들은 항상 제가로 돌아가게 하고자 하는 시험을 봤습니다. 사납이 많은 스님들은 시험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들은 그런 시험에서 살아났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존중해야 됩니다. 그들이 뛰어나지 않더라도 우리는 그들을 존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지위가 더 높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고 생각하는 서양의 개념과는 반합니다. 불교에서는 먹을 수행하는 사람, 왜 그렇습니까? 도를 수행하는 사람에게 존중을